기도드리심으로 3일 밤 예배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오직 하나님만 영광 거두시고 우리에겐 한량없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증거하는 종과 또 특별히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교우들을 오늘도 붙들어 주셔서 전하는 자, 받는 자들 가운데 피차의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며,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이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가정들에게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는 임마누엘의 은혜로 덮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 23절로 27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6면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 마태복음 21장 23절로 27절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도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가족들을 서로 격려하고 축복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오늘 격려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네, 오늘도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하늘소망 가족들에게 기도응답의 은혜가 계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 21장 23절로 27절까지 말씀을 통하여서 마태복음 강해 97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의 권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마태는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기도에 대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기억을 잠깐 되짚어보면 진정한 기도의 능력은 바로 믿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어요. 여러분, 믿고 구하는 자는 심지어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장 탁월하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제가 믿기로는 바로 그것이 기도 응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하늘소망 가족 모두들은 믿음의 기도를 쉬지 않는 기도의 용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태는 다시금 주의를 환기하면서 우리의 시선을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주님께 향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끊임없이 이 땅에 오셔서 세 가지의 사역에 전념하셨고 그 사역에 헌신하셨어요. 그 사역은 그리고 제자들에게 유임되었고 제자들에게 유임되던 그 사역은 작금의 현대 교회에 그대로 위임되어서 교회는 예수님의 그 3대 사역에 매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3대 사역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 3대 사역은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성전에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이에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주님께로 와서 주님께 질문을 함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님께 온 것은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주님에게 무엇인가를 배우고자 하는 선한 동기로 예수님께 찾아왔을까요? 무엇 때문에 온 것인지 오늘 23절에 보면 성경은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23절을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그 당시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그 전날 예수님의 성전 청결 사건 때문에 매우 기분이 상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는 다분히 공격적이고 예수님을 어떤 방법으로든 제재하고자 하는 의도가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상인들로 하여금 상행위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한 이들이 바로 대제사장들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해 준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 들어와서 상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모두 망가뜨려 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아무런 권한을 주지 아니하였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서 자기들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실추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공격하여 넘어뜨리면 자기들의 실추된 권위가 다시금 회복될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공격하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한 것이죠. 그들은 그 당시에 가장 권위가 있는 자들이라고 스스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모든 권위와 권세는 우리 주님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다시 질문으로 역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질문을 하고 있는가요? 오늘 성경 24절로 25절을 읽어보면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다시 성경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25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어려운 질문에 가장 지혜로운 대답은 질문으로 대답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 랍비들의 논쟁 방법을 지금 예수님은 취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에게는 어려운 질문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한 질문을 하시는 것은 진정한 권위에 대해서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의도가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무엇라고 그들에게 질문을 했습니까? 세례 요한이 주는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사람에게서부터 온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준 것이 하나님께서 시키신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혼자 스스로 그렇게 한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죠. 이 질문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적지 않은 혼란을 겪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실 거라고 그들은 생각도 못했기 때문이에요. 더 나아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매우 난처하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를 하늘로부터 왔다라고 인정해버리게 되면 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왜 그를 믿지 않았는가라는 질문을 그들은 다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예수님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 예수님의 행보를 제재할 수 있는 명분을 그들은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세례 요한의 세례를 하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부정하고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면 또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많은 백성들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베풀어준 세례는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고 그들은 믿고 있었지요. 그래서 요단강에 와서 회개에 합당한 세례를 세례 요한으로부터 많은 백성들이 받게 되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바로 그 백성들이 무서웠던 것이죠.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그들이 내놓은 대답은 모릅니다 라는 대답입니다. 26절 27절 읽어보니 바로 그렇게 대답을 하고 있어요. 자, 말씀을 읽고 다시 메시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대답의 요지는 이러합니다. 결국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의 권위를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권위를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다시 말하면 성전 청결 사건을 행하였는지를 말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당신의 권위는 바로 하늘로부터 왔다라고 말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권위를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대제사장들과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장로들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할 수가 있어요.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관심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종교를 빙자한 자기들의 명예 이룸과 물질 축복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기득권과 입지를 유지하는 데 모든 관심을 쏟아 부었어요. 그러니 예수님의 출현으로 적지 않은 그들의 입지의 타격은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든 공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몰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공경에 빠뜨려야 그들이 실제했던 입지가 다시금 견고해지기 때문이죠. 실상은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임을 제일 먼저 알아보아야 될 사람들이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과 장로들이었는데 말이죠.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읽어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우리는 주님에게 가서 주님을 배우고 또한 더욱 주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마땅히 행해야 될 일이고 가야 될 길입니다. 더 나아가 호세아서 6장 3절에 읽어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만약에 그 당시에 기득권을 가졌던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장로들처럼 예수님에게 관심을 두지 않고 우리 명예와 안위와 또한 이익에만 집중하면 우리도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주님을 거부한다는 것은 주님을 반대하고 교회를 핍박하며 복음을 반대하는 것만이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시선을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두지 않는 것이 바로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행위하고 동일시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말씀을 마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주님께 두고 저 하나님의 나라에 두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주님을 배우고 주님의 권위의 날개 아래 들어와서 주님께 보호하심을 받으며 또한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하늘소망교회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도 우리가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우되 힘써서 배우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욱더 찬송하며 또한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면서 내 안위와 내 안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복음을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서 알아가는 성도들 되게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시국에 다시 한번 간구합나니 코로나19 사태가 종식되고 비대면이 아닌 하나님 대면하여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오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자녀들 위하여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